대중교통 이용을 위하여 사용하는 승차권은 도입 초기 종이 승차권을 시작으로 여러 형태의 승차권을 거쳐 지금은 스마트폰을 이용한 모바일 교통카드로 발전해왔습니다. 서울신교통카드 주식회사는 최첨단 정보통신기술의 집합체인 교통카드 시스템과 선불 교통카드를 발급 운영하는 전문 운영회사로 서울교통공사가 지분 삼십 퍼센트를 보유하고 있으며 이천십칠 년 삼월 설립되었습니다. 서울신교통카드 주식회사의 주요 사업 영역으로는 서울교통공사 이 기 교통카드 시스템의 운영 지원과 전국 호환 규격의 선불교통카드의 발행 및 운영 사업과 교통카드 시스템에 기반한 신사업이 있습니다. 이천십칠 년 십이월 완공되어 운영 중인 서울교통공사의 교통카드 시스템 운영 사업은 최신 신기술을 적용하여 일기 시스템을 전면 교체하는 사업으로 서울교통공사 이백칠십오 개 역사의 단말기 및 집계 시스템과 공사 본사의 센터 수집, 운영 시스템을 교체하고 빅데이터 분석 시스템을 도입하였습니다. 교통카드 시스템의 교통카드 거래 내역은 집계 시스템을 통해 서울교통공사 본사에 위치한 전자관제실로 수집되며 교통운영기관 간의 정산 및 단말기 관리를 위한 수도권 통합정산센터와 연계됩니다. 기존 폐쇄형 서버에서 고성능 개방형 서버로 교체하여 유지보수 비용이 절감됩니다. 특히 서울메트로와 서울도시철도공사가 각 운영 노선에서 별도로 처리되던 수집 업무를 이천십칠 년 양 공사의 통합으로 일 호선부터 팔 호선까지의 교통카드 거래 내역을 하나의 시스템에서 처리할 수 있도록 통합 시스템 아키텍처를 채택하였습니다. 클라이언트 서버 방식으로 구현되었던 일기 센터 운영 시스템은 프로그램의 개정 시 배포 등 버전 관리의 어려움으로 인해 이기 시스템은 사용자에게 친숙한 웹 환경으로 개발함으로써 소프트웨어 유지 관리의 용이함은 물론 프로그램 배포 문제를 해결하였습니다. 역사 내 네트워크를 티씨피, 아이피 통신 방식으로 변경, 기존 통신 방식보다 사백 배 이상 고속화된 전송 체계를 이용하여 단말기 운영 정보가 준실시간으로 현장에 적용됨에 따라 교통카드 도난 분실에 따른 부정사용 방지가 가능해집니다. 집계 시스템과 단말기 간 통신이 단절된 경우에는 각 장비는 독립적으로 기능을 수행하고 통신이 재개되는 경우 각 장비에 누적된 거래 내역을 센터 시스템에 전송함으로써 중단 없는 교통카드 서비스 환경을 제공합니다.
최신 정보기술 추세를 반영한 알에프 단말기, 휴대용 정산기, 유인 충전기가 개발되었으며 알에프 단말기 일곱 종, 휴대용 정산기에 대하여 서울시 인증이 획득되었습니다. 원격 정비 시스템을 통해 실시간 지능형 관제 인프라가 운영됩니다. 이백칠십오 개 역사에 설치된 각종 현장 설비, 네트워크 장비는 전자관제실에서 실시간 모니터링되며 장애 발생 시 현장 설비에 원격으로 접속하여 장애를 일 차 제거함으로써 효율적인 유지보수 체계가 운영됩니다. 쾌적한 수송 환경 구현을 위한 미래 도시철도의 핵심 기술은 빅데이터의 활용입니다. 피플 카운터는 역 출입구, 게이트 상단 등에 설치되며 출입구별 통행량, 승강설비 이용 현황, 부정 승차 현황 등을 시간대별 실시간 전송합니다. 현재 혜화역, 군자역에서 시범 운영 중인 피플 카운터는 환승 통로로 확대 설치하여 환승 통로 통행량을 측정, 도시철도 운영기관 간의 연락 운임 정산에 활용할 계획입니다. 승객이 사용한 교통카드와 피플 카운터의 빅데이터 분석 후 승객 동선을 고려한 역내 상가, 편의시설 재배치, 열차 배차 간격 조정 등 도시민을 위한 최적의 대중교통 서비스를 실현합니다. 이 기 교통카드 시스템 구축 사업은 민간 자본이 백 퍼센트 투입된 투자형 사업으로 교통 전문 솔루션 업체인 STraffic 컨소시엄이 구축을 담당하였고, STraffic 컨소시엄의 자회사인 서울신교통카드 주식회사가 십 년간 소프트웨어에 대한 유지보수를 담당하게 됩니다. 세상과 통하는 열쇠라는 의미를 담은 키위는 글로벌 서비스를 겨냥한 서울신교통카드 주식회사의 선불카드 브랜드입니다. 특히 모바일 키위는 에이치씨이 기술이 적용된 순수 앱 교통카드로 통신사의 유심을 이용하지도 않고 웹 환경에서 카드를 관리할 수 있어 안전하고 편리하며 경제적입니다. 웹 기반의 금융, 멤버십, 포탈 계정에 한 장의 모바일 키위가 연결되어 모바일 기기뿐만 아니라 피씨에서도 포인트 전환, 자가충전, 간편 송금이 가능합니다. 모바일 키위는 새로운 핀테크 트렌드를 이끌어갈 것입니다.
키위는 엔에프씨 Tag and Play 기능이 탑재되어 있어 스마트폰을 통해 다양한 컨텐츠를 쉽고 빠르게 전달할 수 있으며 사용 내역 조회, 자가 충전도 가능한 스마트한 교통카드입니다. 또한 글로벌 신용카드 표준 규격인 이엠브이 규격과 결합된 키위는 국내의 모든 신용카드 가맹점에서 사용이 가능한 교통, 유통 복합카드입니다. 서울신교통카드 주식회사는 글로벌 은행과 제휴하여 내외국인 모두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는 실시간 환전 충전 서비스를 제공합니다. 모바일 키위는 한국을 방문한 외국인이 교통카드를 구매하고 충전을 위해 현금을 환전하는 불편함을 해소하여 대중교통 환승 할인, 환전 수수료 절감 혜택을 누릴 수 있습니다. 서울교통공사 교통카드 시스템 유지보수 사업의 안정된 사업 기반과 최첨단 아이씨티 기술력을 바탕으로 이용 승객 입장에서 끊임없는 연구개발을 통하여 교통카드 서비스의 수준을 높이고자 노력하고 있는 서울 신교통카드 주식회사. 한 번의 터치로 모든 결제를 지원하는 교통카드 서비스. 내국인뿐만 아니라 한국을 방문하는 외국인에게 대한민국 대중교통 인프라의 우수성을 알리며 대한민국을 넘어 해외로 국민 모두가 갖고 싶어하는 생활 속의 교통카드 서비스를 향한 서울 신교통카드 주식회사의 도전은 계속됩니다.